김사마님, 오늘 어디 가시고 계시나요?
네, 사마사마 김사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 오늘 지금 마곡사 가고 있습니다. 마곡사. 누룽지 사러 갑니다. 누룽지. 일반 누룽지가 아니라 가마솥 누룽지. 곧 겨울도 되고 날씨도 추워지고 해서 겨울에 누룽지를 먹으면 아우, 뭐 이렇게 구수한 맛과 함께 입맛이 좀 돌아오고요. 그래서 누룽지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누룽지가 엄청 커요. 막 원형 그대로. 자, 여러분에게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실까요? Let's go do it. 자, 이 마곡사 가는 길인데 아, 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시골길입니다. 시골길. 마곡사 입구에 또 군밤 팔아요. 군밤. 군밤도 한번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나요. 어디로? 마곡사로. 고고고. 자, 저는 여기 지금 마곡사 입구입니다. 여기가 무슨 식당이죠, 사모님?
태화식당.
태화식당. 아우, 지금 뭐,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하나는 감자전, 하나는 도토리전, 하나는 표고버섯전.
하나는, 하나는 도토리전, 표고버섯전. 어, 맛있겠다. 저는 오늘 누룽지 사러 왔거든요. 누룽지 어디 있나요?
누룽지요? 안에 있어요.
응. 안에 있어요?
네.
안으로 가서 달라고 하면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긴 어디? 태화식당. 아우, 여기가 네, 맛집이에요, 원래.
여기 있네요. 지느리를 이렇게 들어야 돼.
아, 누룽지 사러 왔습니다. 누룽지, 누룽지. 어우, 누룽지 어디 있어요? 사장님. 와우. 와, 한번 보여주세요.
이걸 어떻게 보죠?
<laughs> 와우. 어, 얼마나 큰 거야? 와우. 자, 이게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와, 한번 벗겨보세요. 어, 살짝. 와우.
우와, 대박.
어? 대박. 와우, 한번 보여주세요. 와우, 대박. 얼굴하고 한번 비교. 비교. 야, 저희 한 끼 식사입니다.
한 끼가 아니지, 이거 몇 분 먹을 건데.
우리 한 이 정도만 열 번 먹겠다, 그지?
와, 엄청 큽니다. 엄청 커. <laughs> 맛있어요. 집에서 한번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모듬전 시켰습니다. 감자전, 도토리전, 표고버섯전. 이건 뭐예요, 이거?
감자.
감자. 지금 이건?
이건 도토리.
도토리. 표고버섯.
네.
어머니, 저도 여기 각 자주 왔는데 몇 년 되셨죠?
저희 육십 년 넘었어요.
육십 년? 어머니 몇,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저희 제가 한 사십 년?
아, 어머니가 사십 년 하셨어요?
네.
아.
사십 년 넘지.
음. 마곡사가 유네스코 지정되고 나서 더 많이 오지 않아요, 사람이?
그렇죠. 그리고 일부러 식사하시러 오시는 분이 많아요, 저희는.
음, 여기 뭐 이치가 좋고 맛도 좋아서 거의 최고의 식당이죠.
네, 다 국산, 국산 양념을 써서 하니까 집에서 다 만들으니까.
음, 음. 맛있게 해주세요.
네, 사다 쓰는 게 없어, 저희는.
아, 다.
어, 집에서 다 만들어. 요만한 소스 하나도 많이 집에서.
아,
손님들이 드셔보신 분들이 많이 오셔요.
또 재방문율이 좋다.
네.
왜요? 맛있으니까.
네, 맛있고 여기 오시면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손님들이.
모듬전. 마곡사에 뭐 식당이 많지만 최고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건 어디예요?
태화식당이에요.
태화식당.
네.
<laughs> 여기 오면 어머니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네, 항상 있어요.
네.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거죠? 네. 네. 김사마 티비 보고 왔다고 그러면 서비스 주시는 거죠? 더?
네, 네.
네. 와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표고버섯. 음. 음. 담백한데? 도토리전입니다. 도토리전. 이건 감자전.
아우, 군밤 한번 먹어볼까요? 군밤? 군밤, 군밤 먹을래? 군밤 맞을래? 군밤 있어요. 군밤 있어요. 군밤하고 공주하면 뭐예요?
네.
막걸리 중에 알밤 막걸리.
그다음에 동동주부도 맛있어요. 알바 맛.
나 이, 저기 단골이에요, 단골. 나 많이 사러 왔어, 항상. 너무 많이 준다.
많이 드세요.
아마 촬영한다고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사모님?
빨리 아니요, 빨리 마시고 어떻게 하려고. 날씨 추웠어요.
음.
얼른 장사가 별로예요.
오늘, 오늘 어땠어요? 장사 별로 했어요?
네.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 정도면 밖에서 사면 만 원 넘어요.
막걸리 하나 드릴까? 이거 하나.
여기는 오천 원에.
시골이라요.
네.
<laughs> 예, 원산지 시골이라.
원산지 공주에서. <laughs> 재밌죠? 군밤 먹을래?
네.
군밤 맞을래? 군밤 안 사면 군밤 맞는 거죠. 막걸리 하나 주세요. 막걸리 삼천 원짜리.
네.
자, 막걸, 군밤 오천 원, 예? 막걸리 삼천 원, 팔천 냥 되겠습니다. 팔천 원. 군밤은 공주 마곡사 입구에 있는 군밤은 여기 사시면 됩니다. 군밤 먹을래? 군밤 맞을래? 군밤 안 사면 군밤 맞는 거죠. 네. 군밤 맛있어요. 착하고 가격이 양이 엄청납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서 누룽지하고 군밤 먹을래요. Let's go do it. 누룽지를 사왔습니다. 이걸 좀 잘게 부셔서 먹기 좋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샤! 자, 이게 누룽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소뚜껑 누룽지. 자, 이게 이제 편의점에서 사온 누룽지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 누룽지가 끓고 있습니다. 보글보글보글. 네, 편의점에서 산 깜밥, 깜밥탕 누룽지입니다. 네. 뭐 보통 어렸을 때 사투리로 깜밥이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요걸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밥탕 누룽지. 누룽지를 한번 끓여봤는데요. 자, 여기는 편의점 누룽지입니다. 편의점 누룽지. 좀 잘게 부셔져 있는 느낌이고요. 자, 여기는 소뚜껑 누룽지. 김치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네. 퇴근하고 피곤하잖아요. 파김치 되잖아요. 그럼 파김치랑 누룽지를 먹으면 회복이 됩니다. 하하하하. 아, 이 소뚜껑 누룽지는 좀 구수하고 이 뭐 이렇게 알이 굵으니까 씹히는 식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편의점 누룽지 한번 먹어볼까요? 편의점 누룽지.
역시 누룽지는 김치랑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따뜻한 국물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나이 들수록 어렸을 때는 차가운 게 좋더니 세월이 흐를수록 따뜻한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람도 따뜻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아우, 김사마 따뜻해요. 아우, 제가 요즘 제 채널의 원래 컨셉이 인생의 희노, 희노애락인데 요즘 좀 먹는 촬영이 많네요. 근데 먹는 것 또한 뭐 인생의 희노애락 아니겠어요? 네, 그죠? 음식에 뭐 희노애락이 있죠. 자, 품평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뭐 개인적인데요. 음. 네, 편의점 누룽지는 음, 좀 잘게 빻아줘서 먹기가 편하고 뭐 그래도 좀 구수한 맛이나 최대한 좀 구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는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거 소뚜껑 누룽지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식감을 좀 중요시 하거든요. 고기 먹을 때도 그렇고 뭐 음식은 또 세 가지로 먹는 데죠. 맛, 그러니까 향, 뭐 모양, 그리고 식감인데, 음, 이건 이제 소뚜껑 누룽지는 식감이 좋아요. 좀 이렇게 두껍게 삶아져서 식감이 좋고요. 음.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 소뚜껑 누룽지가 제 취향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맛이 좋아요. 생각보다 저는 소뚜껑이 이제 뭐 십 점 만점에 이건 한 팔 점 정도 되고요. 음. 이 편의점 누룽지는 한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점수 차이가 좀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편한, 뭐 이렇게 평소에 누룽지를 즐겨 하시면 이렇게 편한 누룽지를 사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누룽지는 구수함이죠. 그리고 뭐 추억이 있어서 저희가 애용하는 또 뭐 음식이자 또 어렸을 때는 또 간식으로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누룽지와 함께 구수한 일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겨울을 따뜻한 누룽지와 함께 한 끼 식사로 이완이 되는, 그러면 이완이 되는 식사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결론! 편의점 누룽지는 십 점 만점에 점수 칠 점, 그리고 소뚜껑 누룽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입니다. 네. 여러분, 출출할 때 누룽지 한번 끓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 맛있는 김장김치하고 먹으면 더 별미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 뭐 항상 구수한 누룽지처럼 구수한 김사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 김사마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